입니다. 2차 방정식의 해가 모두 예쁘대 정수가 되도록 하는 K도 예뻐 자연수 합하세요 라고 했거든. 그럼 우리 2차 방정식의 좋은 점은 뭐예요? 해를 인수분해 해보거나 안 되면은 근의 공식을 집어넣어서 구할 수 있다는 거거든. 그래서 근의 공식을 통해서 x를 구해볼게요. 짝수 공식에 의해서 3 플라마이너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해서 이제 식을 잡아줄 수가 있고, 얘가 해인데 소원이 있대. 얘가 모두 정수가 되고 싶다 이거거든. 3은 정수니까 뒤에 있는 9-k 플러스 1, 한마디로 10-k 얘가 정수가 되면 좋겠습니다. 얘가 정수가 되려면은 이 근호 안에 있는 값 있죠? 얘가 0이거나 제곱수가 돼야 돼요. 0도 괜찮고요. 0이어도 괜찮죠. 그러면 3만 나오니까 정수가 되잖아. 아니면은 제곱수가 되면 되는데 지금 k는 뭐냐? 자연수거든. 1, 2, 3, 4 이런 거 들어오는 거야. 자연수는 k라는 것은 1, 2, 3, 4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k 대신에 뭐를 집어넣어야 0이나 제곱수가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. K에다가 1, 2, 3, 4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 거니까. 그럼 제곱수는 우리가 k 1, 2, 3, 4 이런 걸 빼다 보면은 10보다 작은 수가 되거든. 그래서 이 수는 k 대신에 1, 2, 3, 4 집어넣어주면은 0 아니면은 10보다 작은 수가 되겠죠. 어떻게 써야 될까? 10-k라고 쓰고 이제 k에다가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. K가 만약에 1이다. K가 1이면 1을 빼니까 9가 되죠. 괜찮은 거죠. 이건 괜찮고, k가 2면은 8이니까 얘가 루트 8이니까 안 되겠죠. 3이면은 7이니까 안 되고, 이런 식으로 따져보다 보면은 제곱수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니까 4면은 6이라서 안 되고 5면은 5라서 안 되고 6은 1, 3, 4, 5, 6, 6이면은 루트 4니까 가능한 거죠. 이게 제곱수가 되니까 아까 제곱수 9 만들어주면 되고 또 4 만들어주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뭐 만들어주면 될까요? 1 만들어주면 되고 아니면은 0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. 이렇게 네 가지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. 왜요? 10보다 작으니까 자연수를 빼면은 10보다 작은 수가 나와요. 근데 10보다 작은 수 중에서 제곱수나 0은 이렇게 있을 수가 있는 거죠. 0도 잊지 말아주시고 그래서 가다가 1 만들어주거나 0 만들어주는 수만 알아내도 되거든요. 네 가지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0, 9, 4, 1이 있으니까 10-k 제곱수가 되게 하려면 9나 4나 1이나 0이 되면 되는 거잖아. 그럼 그때 k 값은 1 되려면은 9가 돼야 되고 또 0 되려면은 10이 돼야 되거든. 그래서 그때 k 값을 더하세요 라고 하면은 답은 1, 6, 9, 10이 되면 됩니다. 어쩌면 10을 안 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정수가 되니까 0도 상관이 없거든요. 0을 빼뜨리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요 4개를 다 더해주면 돼요. 그러면은 10하고 16, 26인가 봐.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 10을 빼서 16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. 요게 아니고 전체를 0 되게 하는 정수니까 0도 괜찮아요. 정수는 원래 뭐 0도 괜찮은 거니까. 근데 뒤에 있는 이렇게 0이 들어가다 보면은 3에다가 0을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또 3이 되는 거니까 괜찮은 거죠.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